어떡하냐면은 그 삼 대 일, 사 대 일, 오 대 일, 육 대 일, 칠 대 일, 팔 대 일, 구 대 일, 십 대 일. 자, 요거, 이쪽은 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그 내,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정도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정도가 다른 사람을 하나로 여길 때 나를 셋으로 여길 때도 있고 여섯, 아홉 이래요. 그럼 이제 보통 셋 정도면, 셋 정도로 이렇게 그 삼 대 일 정도로 보고 있다가 그래도 체면이, 상대의 체면을 생각하고 그러면은 관계가 망가지니까 자기를 이렇게 조금 자제하거든요. 그런데 그 이 이렇게 자기가 너무 소중하고 그리고 소중한 자기를 오래오래 생각하다 보면은 무슨 느낌이 드냐면 자기가 대단해 보여. 자기가 일단 대단해요. 소중하고 대단합니다. 여기 그냥 자동적으로 드는 이게 무의식의 영역이에요. 무의식의 영역인데 내가 제일 소중하고 내가 제일 대단해요. 여기에 그냥 우리는 자동적으로 감겨 들어가요. 이렇게 감겨 들어간 상태에서 그 비율이 어떨 때는 점잖으면 삼 대 일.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자기를 살짝 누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 그, 서, 이, 저, 이런 상태에서 한 칠 대 일 이런 정도의 비율을 가지면 선물을 합니다. 선물을 하는데 내가 하나 선물하고 선물을 하나 받잖아요. 그러면 일짜리가 선물 하나를 하면은 하나, 하나인 거예요. 그런데 가치가 칠인 내가 하나를 선물하면은 그거는 칠의 가치가 선물했기 때문에 일, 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관계에서 이상하게 나는 준 게 많고 받은 게 적은 것 같은데 다른 사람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나하고 같이 오래 지낸 분이 얘기하면 그분이 나한테 양보를 많이 하고 손해를 많이, 그러니까 손해를 감수하고 양보를 많이 했다는 겁니다. 제가 조금 그러니까 얌체 짓을 좀 했대요. 그래서 두 분이 이렇게 저기 그 이 진실 게임을 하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발생됩니다. 서로 감당하기가. 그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저 사람을, 저 사람을 원래는 내 마음으로는 한 칠 대 일 정도의 비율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내가 저 차, 나를 하심을 해가지고 한 삼 대 일로 대접을 해줬거든. 내 마음으로는 칠 대 일 정도의 비, 저기, 로 내가 굉장히 대단하고 내가 그 이 소중한 존재거든요. 그런데 하심을 해가지고 삼 대 일로 대접을 해줬어. 그러니까 한 사는, 삼이나 이 정도 사를 깎아줬잖아요. 그러니 내가 얼마나 양보한 거예요. 그런데 나더러 거만하대.
예? 어, 그러니까 그래도 삼 대 일이죠. 아니, 내가 얼마나 하심을 했는데 나를 거만하대. 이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나는 이거는 확신이에요. 확신. 이 숫자는. 앞에 이 숫자는 그냥 내가 부풀려서, 내가 남보다 좀 과하게 부풀려서 지내고 있구나, 이게 아니고 그냥 확신이에요. 혹시 이 말이 그 저 의심스러우면은 그 같이 사는 배우자를 살짝 얕잡아 보면서 지내는 거 없어요? 그래서 늘 그 저기 얕잡아 볼 만한 사람하고 눈높이 맞춰주느라고 내가 양보 참 많이 하고 산다, 이런 거.
다 그런 것 같은데요.
어, 그, 그 여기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아상을, 아상을, 그 나 별로 아상 안 쓰거든요. 왜 아상을 안 쓴다 그러냐면, 아상이 이렇게 칠, 팔, 구, 십으로 올라가 있지만은 많이 내려가지고 오가 되기도 하고 사가 되기도 하고 삼이 돼서 쓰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그거 눌러서 쓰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그런데 나더러 아상을 쓰, 아상을 부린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자기도, 이건데 이거는 무의식의 영역이라서 무의식의 영역 안에서 자기가 그렇게 마음을 써요. 그렇게 그 기본 설정이 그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자 보세요. 어떤 사람이 망하냐면 사업을 하다가 조금 잘 되잖아요. 그러면은 자기도 모르게 이 비율이 쫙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위험해져요. 옆에서 보면 위험하다는 거 알아. 근데 본인은 정당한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 이 막 주변에 저기 이제 주변에 인정이 따르고 그 저기 몇 년에서 아무도 반박 안 하거든요, 이 세상은. 그러니까 주변에서 막 인정이 따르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해줄 때, 그럴 때 뭐냐면 자기도 모르게 이 수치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 쭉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왜 그 보시잖아요. 이렇게 어, 저, 저분 이렇게 예전하고 다르게 이렇게, 이렇게 팽팽해졌다. 그죠? 이 빵빵해졌다. 그리고 가까이 하기에는 이제 좀 부, 부담스러운 당신이 됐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상황이 그리 되면은 그 이게 그 본인은 모릅니다. 본인은 잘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위험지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어요. 특히 잘 나갈 때 겪습니다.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내가 너무 소중하다. 최고로 소중하다. 그러니까 값을 팍팍 팍팍 올려줘도 괜찮아요. 그런데 반대로 누가 제 앞에서 자기 값을 팍팍 팍팍 올리고 저를 일에다 놓고 자기를 점수를 막 쭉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열이, 열이 나도 그런 열이, 그러죠. 사람이 못 쓰겠다고 이렇게 아상이 커지면은, 아상은 이렇게 커, 이렇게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대단한 내가 나를 위해서 한 것도 아니고 남을 위해서 했는데 찬사를 좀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 찬사를 어떻게 포기해요? 그래서 이 찬사를 삼 대 일 비율로 해줘도 안 되고 사 대 오 대, 아, 좀 더 써! 이러고 좀 그 많이 요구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 아의, 아만의 에너지는 이 물 먹는 하마예요. 계속 먹어야 돼. 그러니까 한 번 먹고 끝나는 게 아니야. 계속 달라 그래. 그, 이, 내가 쓰는 그 공치사는 반복하고 반복할 때마다 충분한 영양이 공급되기를 바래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쓰는 공치사는 그냥 그만하면 됐어. 이제 그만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게 좀, 있게, 그런 작용이 우리 생활에 좀 있죠? 음. 그런데 그게 레이더에 안 잡혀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를 매일 실시간으로 돌리고 있는데 이 내용이 나한테는 안 잡혀요. 그러니까 나는 순진무구한 얼굴로 내가 뭐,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리고 내가 칠 대 일, 팔 대 일로 너를 대해줘야 되는데 원래는 그래도 삼 대 일로 대했으니 내가 이타적이잖아.
그래서 내 기분에는 다 이타적이에요. 그런데 좀 더 쓰고 좀 더 하심하고 좀 더 공경해서 최소한 일 대 일의 비율로 가줘야, 그래야 이 정상이 되거든. 그리고 일 대 일 비율보다 조금 더 낮아져야, 그래야 이제 그 이게 이 존중하고 공경한 맛이 있잖아요.
성인의 경지에 이르러서 영 점 오 대 일 정도 되나요?
그러니까 그 우리는 그 아, 이타적이지 않으려고 한 게 아니라 나는 이타적이라고 확신해요. 각, 내가 저기 그 각자가 이타적이라고 확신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타적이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 이 아의 아만이 강력하게 작동하면서 이 수치를, 이 수치에서 자기 자신을 부풀려서 놓고 보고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값이 안 맞아요. 나는 일곱 개짜리고 너는 한 개짜리니까 교환하면 칠 대 일 교환이잖아. 칠 대 일은 너무 심하잖아. 삼 대 일로 하자. 그래도 많이 양보한 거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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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이 흐름을 가지고서 자기를 관찰하게 되면은, 이 흐름을 가지고 자기를 관찰하게 되면은, 그, 이 자기, 그, 우리 스스로를 관찰하고 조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한 수가 됩니다. 그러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온 중에서 우리는 이제 청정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 공치사가 없는 이 청정법으로 가는, 가면은 무주상으로 가게 되면 이게 성인의 법입니다. 그러죠? 그래서 선법을 행하는데, 선법을 행하는데 둘 중에 하나의 마음으로 해요. 과거생의 빚을 갚거나 아니면 그 이 먼 훗날, 그 이게 앞날을, 앞날을 위해서 저축하는 거로. 그러니까 굳이 빚을 갚는 거 가지고서 무슨 공치사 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저축하는 건데 내가 짓는 복은 상대가 인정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그 소멸되지 않거든. 복은 그대로 남아요. 차라리 공치사를 안 하면은 그대로 남아. 공치사를 하면은 해서 내가 공치사를 하고 찬사를 받잖아요. 그러면서 복을 소화해. 그래서 복을 녹여서 없애요. 그러니까 복을 많이 지었는데 내가 지어놓은 복은 그렇게 많은데 왜 그 과보가 적냐 이러면 공치사를 통해서 다 낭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이 성인의 경지, 청정법으로 그, 그 이 청정법을 기반으로 하면은 빚을 갚거나 과거에, 과거, 과거생에 빚을 갚거나 아니면 저축을 하거나 이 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이 선, 그냥 선법을 행하면서 공치사를 실천하면 일용직하고 비슷해. 그날 벌어서 그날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부처님이 그, 그, 저기, 그, 가난에서 벗어나려면은 일용직을, 일용직 하면 안 된다고. 그냥 그날 벌어 그날 쓰고 이러면은, 그리고 어떤 날은 그날 벌어서 더 쓰는 날도 있거든.
이 코로나로 장- 장기적으로 일 못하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공치사 해줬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다른 사람이 공치사 할 때요.
아, 제가 다른 사람을 일보다 이로 칭찬을 만약에 해줬다.
아, 그건 다른 사람을 칭찬해 주는 거는, 그거는 그 이렇게, 그 다른 사람을 칭찬해 주는 거는 그 찬탄이 되니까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그것도 저기 다른 사람을 그 이게 찬탄을 해 주는 것도 복이 됩니다. 그, 그러면서 뭐냐면 그 사람이 자꾸 이게 숫자를 늘리, 늘리게 하는 게 아니라 선행이 늘어날 수 있도록 찬탄을 해주는 거예요. 아만심이 커지도록 찬탄을 하는 게 아니고 선행을 늘릴 수 있도록. 그리고 칭찬을 하는데 그 이 유주상 저기 악, 이 그 뭐냐면 악법 이기적인 사람이 그 이타적으로 바뀌잖아요. 그럼 무지무지하게 칭찬을 해줍니다. 이거는 넘어갈 수 없는 경계선을 넘은 거거든. 그러니까 요 굉장히 어려운 고비를 넘어간 거기 때문에 찬탄을 해서 안정을 시켜줘야 돼요. 이럴 때는 그 이 거의 융단 폭격과 같은 찬탄을 통해서 그 이기적인 사람이 이타적, 이타적인 그 저기 영역에 안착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서 안정이 된 사람은 그 사람이 행위를 할 때 항상 공치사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느 거는 공치사하고 어느 건 안 하거든. 그러면 공치사 안 하는 영역만 골라서 융단으로 이렇게 이 찬탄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이래 따로 공치사할 필요가 없게끔. 그 다음에 이제 그게 그 행위가 익숙해지잖아요. 선행이 익숙해지면은 그러면은 의식적인 노력은 사라집니다. 자동으로 선행이 이루어져요. 악행도 익숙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 탐진치만 이런 게 익숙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탐진치만을 작동시킬 때 내가 하는지 몰라요. 그냥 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굉장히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밥을 먹었는데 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미 밥은 다 먹었어요.
이 탐진치 악법을 써서 사람들 속에서 내가 그 불선법을 썼잖아요. 대가가 쫙 그, 그 고비용이 기다리고 있거든. 큰 비용을 지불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그, 그만큼 이렇게 그 탐심을 썼던 진애심을 썼던 썼으면 대가를 지불해야 되거든. 그런데 그걸 쓰는 동안에 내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거예요. 왜? 너무 익숙한 상태라서 자동화 시스템에 의해서 작동하고 있을 뿐이지 내가 그러니까 한눈 팔고 있다가 고비용을 지불하게 되는 거예요. 살짝 억울한 맛도 있죠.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라고. 이 얘기는 뭐냐면 내가 의식적으로 그런 거 아니라고. 그런데 의식적으로 하지, 그 의식적으로 하지 않은 거야말로 정말 무서운 게 그 사이에 해온 횟수가 워낙 많아서 익숙해서 저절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알고 한 행동보다 모르고 한 행동의 깊이가 크고 깊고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내용을 바꾸는 거예요. 저절로 이루어지는 행동이 선법이 되게. 그리고 그 이 악법은, 그 저 이기적인 법은 잘 작동이 안 되게 그 바리케이트를 하나씩 얹어주는 거거든요. 조금 불편하게. 그 이, 이 불선법을 쓰고 나, 쓸 때쯤 되면은 그 조금 불편하게 그때마다 그 이게 그 조금씩만 불편하게 해주면 돼요. 우리는, 우리의 습관은 조금만 불편하면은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조금 노력하면서 하다가 조금만 불편하면은 차츰차츰 안 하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 자, 이제 그 행은 그렇다 치고 식이라는 거를 얘기하면 식은 분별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분별하는 건데 식의 특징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분별이지만은 어떻게 분별하느냐를 그 우리가 놓치고 있어요. 식은 범위를 갖습니다. 왜 그 우리 연극 무대에서 보면은 그 이렇게 빛이 그 등이 이러, 저 여기는 이게 여기 등은 쫙 퍼져, 빛이 퍼지잖아요. 넓은 영역을 비춥니다. 근데 연극 무대에서 주인공만 딱 비추는 그거는 그걸 뭐라 그러죠? 그런 조명을? 예, 전문 용어네. 자, 그, 그러니까 저기, 그, 이, 우리 그런 그, 이렇게 조명이 이렇게 제한적으로 이렇게 주어지는 거 있죠. 그러듯이 우리의 식은 그 비추는 영역이 그 자기 습관에 의해서 제한됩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이기적인 사람은요, 이기적인 사안은 요 식의 범주 안에 잡힙니다. 그런데 이타적인 영역은 식의 영역에 안 잡혀요. 옆에서 보면은 이것도 보이고 이것도 보여서 이것도 둘 다 해야 되는 건데 이거는 안 보이고 이, 이타적인 영역은 안 보이고 이기적인 영역만, 그래서 그 부분만 해요. 그거만 챙겨. 너는 왜 이렇게 이거는 안 하니? 그러면은 이렇게 쳐다보고 그게 그 이게 관심이 분별이 그쪽으로 안 가요. 의미 없음 이, 이쪽으로 안 가요. 그리고 그, 그 관심이 가는 영역에서만 그 이게 그 의식이 비춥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게 그 그거를 예를 들 수 있는 게 뭐냐? 실생활에서 그 이, 이 부인하고 남편하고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자, 이쪽이 시댁이고 이쪽이 친정입니다. 여기서 같이 살아요. 어떤 분은 요렇게 의식 영역이 잡히고 어떤 분은 요렇게 의식 영역이 잡힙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왜 여기를 이거 못 보냐고, 또 왜 이쪽을 못 보냐고, 이렇게 그런 얘기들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런 핀잔을 늘 받는데도 불구하고 요렇게밖에 안 되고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이 폭을, 이 폭을 그대로 둔 상태라면은 이분이 지식 정보가 늘어났다 손 치더라도 알더라도 일 처리는 식이 비추는 그 범위 안에서밖에는 일 처리가 안 되거든. 일 처리 방향은 그 범위 안에서밖에 안 돼, 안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지식이 인품을 대변 못하는 거예요. 지식이 식견을 이게 그, 이게 끌어올리지를 못해요. 요 인식의 틀이 넓어지느냐 좁아지느냐. 그래서 인식의 틀이 넓어져서, 이 틀이 넓어져서 어디까지 넓어지냐면 보변법계, 법계를 두루, 두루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이 광명적조, 그 이 보광명전, 이런 게 부처님의 그 이런 그 인식 범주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좁아요. 좁으면은, 좁으면은 이기적이 돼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 자, 살다 보면은 문제가 요 안에서만 발생이 될까요? 아니면 이 바깥에서도 발생될까요? 문제, 문제의 원인, 문제의 원인들이 이쪽에 그 인식범위 바깥에서도 발생하죠. 그런데 인식범위 바깥에서 문제가 발생될 때 뭐라 그러냐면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도대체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야, 이것 때문에 그렇잖아 그러면 거기는 말을 들어도 인식이 거기에 안 미쳐요. 말을 들어도 거기에 인식이 안 미쳐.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한다는 생각이 들고 그냥 예의상 들어두고는 다시 이 안으로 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비유로 얘기한 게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느 할머니가 요 전등이 비치는 요 아래에서 열심히 열심히 뭐를 찾습니다. 그러니까 그 평소에 존경을 받던 할머니가 요 전등 아래에서 뭐를 찾고 있거든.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뭐를 찾으세요? 바늘. 어디, 저, 그, 저기, 그래요? 그러고 이제 같이 찾았거든. 아무리 찾아도 없어. 그래, 이제 저기, 그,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찾다 지쳐서 도대체 바늘을 어디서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저쪽에. 여기, 이쪽 지역에서. 그런데 왜 여기서 찾아요? 거기는 어둡잖아. 문제가 발생된 지역은 어두운 거예요. 무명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된 지역은 무명의 영역인데, 어두운 지역들인데, 그런데 그 어두운 지역은 다 제끼고 요, 그, 그 빛이 비추는 그 자기 습관이 비추는 그 영역에 가서 문제의 답을 찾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 그 우리가 그 이 불교를 그 공부하는데 그 한 가지 조금 더 알아두면은 몹시 그 이 괜찮은 옵션이 되는 <clears throat> 내용입니다. 무엇이냐? 우리, 저, 우리가 인과를 모르는 게 없어요. 왜 그렇게 됐어? 그러면 이래서 그래요. 저래서 그래요. 그리고 그 저기 그 요거보단 요게 낫지. 요건 뭐냐면은 요걸 선택하면 좋은 결과. 이런 그 저 인과는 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가 원인, 결과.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은 그 즉석인과를 우리가 무척 좋아해요. 즉석인과를 몹시 좋아해서 힘이 들 때는, 자, 힘이 들 때는 그 이 배가 고프면 배가 고플 때 많이 먹는 거를, 배가 고픈 상태는 괴로움. 그런데 먹는 거는 그 저 많이 먹는 게 원인이 되고 배가 부른 상태가 그 즐거움. 그래서 그 어떤 행위를 통해서 즐거운 결과를 내요. 그 다음에 그 이 그 힘이 들면은 운동을 하느냐, 그 눕느냐. 눕는 게 짧은, 짧은 타이, 저기, 그 이게 단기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면은 락을 생산하는데 몹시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힘들 때마다 누워요. 운동은 그 순간에 생각해보면 힘든 거거든. 고가, 그 고를 발생시키거든. 그런데 단기 욕망, 단기간의 요, 욕망은 단기간에 락을 요구해요. 즐거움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단기간에 내는 요, 저기, 그, 이 즐거움이 원인과 결과의 긴 틀 안에서 바라보면은, 그러면은 뭐가 되죠? 자, 그 즐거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먹고 누웠습니다. 또 먹고 누웠어요. 즐거, 즐거, 편하잖아요. 즐겁게 먹고, 그죠? 맛있게 먹었으니까 즐거, 즐거운 과가 나오고, 누워서 편안하고, 먹고 눕고, 먹고 눕고, 먹고 누웠습니다. 그러면은, 자, 계속 락을 생산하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 이 긴 일생이라는 긴 결과를 놓고 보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죠? 현명했다. 그 선택은 현명했다. 이렇게 나오나요? 아니면 어리석었다. 이렇게 나오나요? 단기간을 전제로 해서 인과를 설정하면은 그 인과는 전도된 견해가, 전도된 상태에서 거꾸로 된 인과를 발생시킨다. 우리가 인과를 저 상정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인과를 상정하지만은 전도된 인과의 선상 위에서 추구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즐거움을 추구하려고 즐거움을 추구하고 좋은 결과를 추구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과는 괴로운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십 분 쉬겠습니다.